8년째 열광 중인 사진 한 장, 디자인 주인공 찾았다. 한국인 디자이너가 만든 아이스크림 막대, 인터넷 커뮤니티 등에서 정말 유명한 사진이죠. 아이스크림을 먹다가 길게 남은 막대를 중간에서 부러뜨릴 수 있도록 디자인한 사진입니다. 부러뜨린 끝부분은 둥글게 처리해 다치지 않도록 했습니다. 이 사진은 인터넷에서 8년째 화제인데 정작 이것을 만든 디자이너는 누구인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이 막대를 디자인한 주인공을 만나봤습니다. 현재 SK텔레콤 브랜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강승관 씨입니다. 이 아이스크림 막대는 강승관 씨가 대학생 때 국제 디자인 어워드 공모전에 출품하기 위해 만든 것이었습니다. 2012년 성균관대 디자인학과 3학년 때 국민대 정의연, 방지혜 후배와 함께 팀을 꾸려서 세계 3대 디자인 어워드 중 하나인 IF 디자인 공모전에 출품했습니다. 하지만 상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같은 해 팝콘 포장 디자인을 레드닷 어워드와 어도비 디자인 어워드에 출품하기도 했는데 이 팝콘 포장 디자인은 레드닷 어워드 본상, 어도비 디자인 어워드 탑3에 올랐습니다. 디자인 전문 잡지에서 레드닷 수상자로 강승관 씨를 인터뷰했습니다. 이때 수상작을 소개하면서 아이스크림 막대 디자인 작업도 부록처럼 가볍게 언급했습니다. 8년 동안이나 화제가 된 아이스크림 막대는 이렇게 인터뷰 말미에 끼워 넣은 정보를 통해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강승관 씨는 아이스크림 막대가 아직도 화제라는 사실이 신기하다면서 많은 분들이 이 디자인의 가치를 알아봐 주시는구나 하는 생각에 뿌듯하다고 했습니다. 부러지는 아이스크림 막대는 상용화되지는 못했습니다. 먹다가 중간에 입에서 부러질 수 있는 위험성 등도 고려해야 하는데 강승관 씨는 언젠가 기회가 되면 직접 사업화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다고 했습니다. 강승관 씨는 처음 출품한 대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국제 디자인 어워드와 인연이 많습니다. 졸업 후 2014년 CJ ENM의 UI, UX, BX 디자인 직무로 입사해 티빙, 다이아TV 등의 작업에 참여했고 CJ ENM이 화장품 제조사 끌렘과 합작한 2D4 브랜드 디자인을 맡기도 했습니다. 화장품 쿠션 2D4는 세계 3대 디자인 어워드에서 상을 받았습니다. 강승관 씨는 2012년부터 2020년까지 디자인 어워드 수상작이 11개에 달하는데 이는 국내 디자이너 중 최상위 수상 기록입니다. 디자인의 핵심은 불편함을 해결해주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강승관 씨는 앞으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성장하는 것이 꿈이라고 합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을 새롭게 정의내리고 새로운 가치로 창조해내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활동할 수 있도록 현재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하죠. 마지막으로 디자이너 후배들에게는 스스로를 한정짓지 말라고 조언했습니다. 디자이너니까 글 쓰는 건 안 해, 개발은 내 영역이 아니야 라는 식으로 선을 긋지 말고 무엇이든 일단 시도해보는 것이 중요한 습관이라고 설명했습니다.